표본 평균의 표본 분포 계속 들어가는데, 자, 표본의 개수가 5개, 10개, 30개로 이렇게 커질 경우 이 X바의 표본 분포는 어떻게 바뀌는가? 자, 봅시다. 평균은 변함없어. 평균은 똑같아. 표본 개수가 5개이든 5개도 2.5고 10개일 때도 2.5고 30개도 1.5인데 그림이 어떻게 됩니까? 분산이 절체 줄어들지. 분산이 줄어들어 가지고 평균에 이렇게 밀집한 형태로 나타나지, 그지? 분산이 줄어들어. 왜 그러냐면은 당연히 봤잖아, 그지? 표본 평균의 통계량인 표본 평균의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모분산을, X의 분산을, 모분산을 뭐로 표본의 개수로 나눠준 거잖아. 이 부분에 있는 뭔데? 분모가 커지잖아. 분모가 커지면 당연히 뭐로 들어? 전체 값이 줄어들잖아. 즉 뭔데? 표본 평균의 분산도 줄어들잖아. 즉 뭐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된다고? 오차가 줄어든다면 오차가 줄어든단 말이야. 표본의 개수가 커지면. 당연하지. 증거 개수가 5개보다는 10개, 10개보다는 30개가 더 어떻습니까? 가면 갈수록 오차가 줄어들면서 더 정확한 답을 만들어내니까 당연히 어떻다 평균 중심으로 값들이 전체적으로 밀집되는 형태로 나타난단 말이지. 그지? 자, 봅시다. 그 다음 밑에 봅시다. 자, 표본을 비복원 추출하고 모집단의 크기가 작아서 모집단의 개수 n에 대한 표본 크기 n의 비율이 작지 않다면, 뭐라고? 모집단 n에 대한 뭡니까? 표본의 크기 n의 비율이 작지가 않대. 어? 모집단 n에 대한 표본의 비율이 작지가 않단 말이야. 그럼 크거나 같단 말이죠. 다른 말은 뭡니까? 이것의 비율이 모집단의 개수보다 작지 않다는 말은 이 n 자체가 뭡니까? 모집단의 개수가 작거나 안 그러면 n의 개수가 많아서 요게 모집단의 개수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 말이야. 서로 독립적이지 않다는 얘기지. 자, 이 얘기입니다. 따라서 다시 볼게요. 비복원 추출한다는 말은 우리가 어떤 모집단에서 표본을 꺼내고 뭐 도로 넣지 않고 버린단 말이야. 버리면 이 모집단의 개수가 많이 작을 때는 뭐 10개밖에 없는데 10개에서 뭡니까? 하나 꺼내가 버리버리면 9개 남잖아. 또 뭔데 9개만 또 9개 또 밖에 없는데 또 하나 꺼내고 버리면 8개 남잖아. 어떻습니까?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만약에 3개씩 꺼낸다 해봐. 3개씩 10개 중에 3개 꺼내고 버린다 해봐. 영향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직관적으로 봐도 영향을 줄 거 아니야. 그지? 그 얘기입니다. 자, 모집단의 크기가 작아서 모집단의 크기 n보다 n에 대한 표본 크기 n의 비율이 작지 않다면 각 표본의 요소들이 서로 독립적으로 분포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지? 남아있는 것에 영향을 주겠지. 모집단 안에 남아있는 것에 꺼내고 난 다음에 버려버리니까 영향을 갖다 끼칠 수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표본 평균은 어떻게 돼야 된다? 표본 평균 분산은 조정돼야 된다. 조정.
앞에서는 만약에 영향을 안 준다고 했을 때 모집단이 엄청 딱 크다, 엄청나게 거대하거나, 그치? 엄청나게 뭐 단지 10개가 아니라 1000개, 100, 1000개, 10,000개, 뭐 10만 개 정도 된다 했을 때는 표본 하나 뭡니까? 꺼내고 나서 버려도 요게 남아있는 영향 안 줍니다. 그지? 그지? 엄청나게 큰 대모집단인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그때는 당연히 분산이 어떻게 된다고? X바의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된다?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의 개수로 나누면 되지만, 그것이 아니고 어떻다? 모집단의 개수가 상당히 작거나 표본의 개수보다 작거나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된다? 또는 어떻습니까? 비복원 추출할 경우 한번 뽑아버리고 도로 넣는 것이 아니고 버려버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영향을 준단 말이야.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 표본 평균의 분산은 조정돼야 된다. 자, 표본 평균의 분산은 다음과 같이 조정될 필요가 있다 해가지고 이런 조정 계수를 갖다 곱해줍니다. 이런 조정 계수. 뭡니까? 뭡니까? Correlation coefficient, 그지? 맞습니까? Correct니까 이제 correction coefficient라 해가지고 지금 봤을 때 여기 봅시다. 표본 분산에다가 뭘 곱해준다? 조정 계수를 곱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모집단의 개수에서 1 뺀 것뿐에 모집단의 개수에서 표본의 개수 뺀 거잖아. 이거는 뭔데? 모집단 안에 남아있는 개수의 비잖아. 그지? 이게 뭐에 영향을 준다고? 표본 집단의 분산에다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정 계수를 곱해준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비복원 추출한단 말이야. 이런 경우에. 다른 말로 하면 비복원 추출한다는 말은 뭐냐면은 이 지금 모집단이 있잖아. 상당히 대표본이 아니고 있잖아. 대표본이 아니고 소표본이라고 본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표본의 개수가 영향을 주지. 이렇게 조정 계수를 곱해줘야지 정확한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뭐 짧은 문구지만은 상당히 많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에 이렇게 사용하느냐, 어떤 경우에 조정 계수를 곱해주느냐, 그것만 알면 된단 말이야. 자, 보자. 예제 7-1입니다. 예제 7-1번 한번 보자. 자, 어떤 은행에 종사하는 은행원들의 평균 근무연수는 15이고, 평균 근무연수, 평균이잖아, 그지? 15년이고, 분산은 20이라고 조사되었다. 됐죠? 자, 이 대규모 모집단에서 표본의 크기가 5인 표본을 추출했다. 이랬지, 그지? 됐습니까? 이 지금 뭐야, 지금? 모집단이네. 어떤 은행에 종사하는 은행원들의 평균 근무연수가 15년이래. 그러니까 뮤가 얼마야? 15다, 15. 됐죠? 그 다음에 분산 얼마라고? 20이란 말이야, 20. 그런데 이 대규모 모집단에서 뭐 했다고? 표본의 크기가 5인 표본을 갖다가 끄집어냈단 말이야.
대규모 모집단이라고 했어요. 소규모 모집단이 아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 번 꺼내, 표본을 한 번 꺼내고 버려도 상관이, 비복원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여기에다가 남아있는 개수에 영향을 안 준단 말이야. 알겠죠? 그럴 때는 어떻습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의 개수로 나눈 거와 같이, 그거 안단 말이지, 그지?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 그지? 자, 표본의 크기가 5인 표본을 추출했을 때 표본 평균의 기대값과 표준 편차는 얼마인가 이거 물었잖아. 됐습니까? 표본 평균의 기대값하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얼마나 이거 물어. 자, 우리가 알다시피 뭔데 모집단의 평균하고 표본 집단의 평균은 같잖아, 그지? 얼마야? 15지. 그대로 같습니다. 그 다음에 표본 집단의 평균을 어떻게 구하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어떻게 구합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을 알 수 있지, 그지? 표본 평균의 분산을 어떻게 구하는데 모집단의 분산을 뭐로 나눠줍니까? 표본의 개수로 나눠줘도 되지. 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조정계수 안 꼬집어도 되지, 그지? 대규모 모집단을 했기 때문에 가능하죠. 여기다 뭔데? 루트를 갖다 씌워주면 그게 바로 뭡니까? 표본 집단의 바로 표준 편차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끝났다. 분산 얼마인데? 20이잖아. 그지? 20이니까 루트 얼마? 20. 맞죠? 나누기 루트 얼마인데? 그래서 표본 이렇게 몇 개? 5잖아, 5. 요거잖아. 4잖아. 루트 4잖아. 루트 4 얼마인데? 2가 되겠네. 표준 편차 얼마? 2. 이렇게 계산한다고 하는 거죠. 쉽죠? 자, 이거는 하여튼 간에 대규모 모집단이다. population 때는 굳이 분산을 걱정 안 해도 된다. 분산은 어떻게? 표본 평균의 분산은, 그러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해야 되고, 표본 집단의 분산은 뭐하고 같다고? 모집단의 분산을 갖다가 표본의 개수와 나눈 것 같다. 뭐 X바 시그마 제곱 헷갈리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보다 그냥 표본 집단의 분산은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의 개수와 나눈 것 같다. 대규모 모집단일 때 끝났고, 자, 7- 이거하고 비교되는 거 7- 뭐냐? 비복원이고 소규모 모집단인 경우, 그지? 표본의 개수, 모집단의 개수가 표본의 개수보다 크지 않을 때, 즉 작거나 같을 때, 뭐 그지? 상당히 표본의 개수가 모집단의 개수보다 뭐 크거나 같을 때 이 말이잖아. 이럴 때 뭐 해야 되는데 조정계수 곱해줘야 되겠지. n-1분의, 그지? 뭡니까? 남아있는 개수가 영향을 주는 값, 그지? n분의 n을 갖다가 곱해줘야 되겠지, 그지? 이게 바로 조정계수지, 그지? 뭐에다가? 분산에다가, 그지? 자, 봅시다. 어떤 안정된 공정으로부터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공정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공정 능력 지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여기까지는 다 허술이잖아, 그지? 뭐 필요 없는 말이고, 위해서 생산된 500개 제품의 품질 특성에 대한 모집단 표준 편차를 계산하였더니까 5였다. 모집단 표준 편차를 계산, 모집단이 모르겠는데, 됐습니까? 계산하니까 5였답니다. 됐죠? 자, 됐고.
이 집단에 지금 개수가 몇 개인데 생산되는 500개의 제품의 품질 특성에 대한 모집단 표준 편차잖아. 그지? 모집단 500개네, 500개. N이 얼마야? 500이네, 500. 됐습니까? 이 확률 아니다. 그지? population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모집단 표준 편차가 5였단 말이야. 표준 편차니까 얘가 5니까 분산은 요거겠지. 시그마 제곱이겠지. 그지? 시그마 제곱이다. 일단 모평균 알아 몰라? 모평균 모르죠. 모평균 뮤는 얼마인지 몰라. 자, 그런데 이 모집단에서 표본의 크기가 100인 표본들을 복원 추출했을 때 하고 비복원 추출했을 때 각각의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를 계산하라. 요겁니다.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를 계산. 결국은 뭐냐면 표본 집단의 표준 편차를 계산하라고 하는 거래. 즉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란 말은 표본 집단의 뭐냐면 표준 편차를 계산하는 뜻입니다. 어떨 때로 나눠서 복원 추출을 했다고 비복원 추출을 했다. 자, 봅시다. 지금 모집단의 개수가 500개면 제법 많습니다. 보통 300개만 넘어가도 대규모 집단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복원 추출했잖아. 복원 집단 하면 어떻게 됩니까? 500개에서 한 개 꺼내고 도로 놓고, 한 개 꺼내고 도로 놓고, 실제로 어떻습니까? 복원 추출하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뭡니까? 모집단의 개수가 있는 것처럼 그런 역할을 하지, 그지? 복원 추출은. 자, 그러면 복원 추출할 때는 결국 봤을 때 뭡니까? 이게 대표본이라는 뜻이야, 그지? 넣고, 보고 넣고가 아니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하니까는 개수에 어떻습니까? 영향이 없고 독립적이단 말이야. 그지? 따라서 복원 추출할 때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x바의 시그마는, 그지? 먼저 분산은 어떻게 돼? 분산은 모분산을 갖다가 n으로 나눈 거잖아. 그럼 당연히 표준 편차는 요래 되지. 이게 루트 씌워주면 되니까, 그지? 루트를 딱 씌워주면 되니까, 루트의 a제곱, 그지? 시그마는 a제곱이 아니고 시그마 제곱이지. 루트 n 요래 되죠. 자, 그러면 루트 n분의 얼마? 시그마 요래 되는 거지. 됐죠? 자, 지금 표본의 크기가 얼마? n이 100이잖아, 그지? 루트 100이니까 10이잖아. 됐죠? 표준 편차가 얼마죠? 아까 5잖아, 5. 모집단에 표준 편차 5잖아. 맞죠? 얼마입니까? 0.5죠. 맞습니까? 0.5 나올 거고. 복원했을 때, 이번엔 비복원 추출했을 때, 비복원했을 때는 하나 꺼내고 그냥 버리잖아. 비복원 추출했을 때는 뭐 해줘야 된다고 했습니까? 이게 결국 봤을 때 한번 꺼내고 버려버리면 남아있는 개수에 영향을 준단 말이야. 그지? 이 대표본이라기보다는 소표본인 경우가 되기 때문에 뭐 해야 된다? 조정 계수를 갖다가 곱해줘야 된다. 그지? 분산에다가 표본 집단의 분산은 모집단의 분산, 그지? 를 n으로 나눠서 거기에다가 조정 계수를 곱해줘야 된다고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다 끝났죠? 자, x바의 분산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x바의 분산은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의 개수 나눈 건데, 그지? 여기다가 사실 뭐 곱해줘야 된다고? 조정계수 n-1분의 얼마? n-n을 갖다가 곱해주면 되죠. 자, 모집단의 분산은 뭔데? 5의 제곱이잖아. 그지? 5의 제곱이니까 5의 제곱 나누기 얼마? 표본의 개수 몇 개? 100분의 25잖아. 이해되죠? 됐죠? 자, 거기다가 뭐 하는데 조정계수 곱해야 되잖아. 그지? 모집단의 개수 몇 개인데? 500 빼기 1이잖아. 500 빼기 1이니까 얼마? 499지. 499. 그 다음에 500 빼기 얼마? 표본의 개수 몇 개? 100개니까 400이죠. 400. 400. 이게 분산이냐. 다 여기다 루트 씌워주면 되잖아. 루트 씌워주면 표본 집단의 표준 편차가 나타나죠. 루트 씌워주니까 루트에 뭐가 됩니까? 100분의 25잖아. 100분의 25 곱하기 얼마? 499분의 400 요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어느 때 조정계수를 곱하고 어느 때 조정계수를 곱하지 않느냐, 요것만 알면 되는 거지. 됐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